두 분 미스터트롯 보세요?
사실 나도 트로트를 별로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저도 미스터트롯 예선을 봤어요. <laughs> 실력이 쟁쟁한 사람들이 많더라고. 그래가지고 안 됐는데 잊어달란 그 말이 진정인가요? 진또배기 <laughs> 진또배기 <laughs> 이거.
형은 뭐 노래 잘 부르는 거 뭐 다 하니까 사람들이.
<laughs>
근데 저는 정말 꼬박꼬박 챙겨보고 그건 또 따로 유튜브로 이렇게 보고 재밌게 재밌게 보고 있어요.
최종 우승자는 누구일까요?
되게 또
참 항상 질문하시는 게 아슬아슬하게 줄타기를 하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네.
음, 아, 누가 가리기가 쉽지가 않아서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저는
<laughs> 나도 생각하는 원픽이 있기는 하거든.
음,
나름 1등 할 것 같다는 사람 같이 한번 하나 둘 셋 하면서 한번 말해보는 건 어때?
이게 무덤 파는 걸 수도 있는 건 아니지?
그러니까 <laughs> 짜장면 짜장이냐 짬뽕이냐 이거랑 똑같은 건데.
<laughs> 음,
그래. 하나 둘 셋.
그렇죠.
역시.
아,
왜 그렇게 생각해?
뭐 앞만 봐도 이분이 그리고 흐름도 되게 좋고 기분도 좋고 김호중 씨가 우승했으면 좋겠는데 아무리 뭐 느낌이나 뭐 이런 걸로는 그분이
김호중 씨. 여기에서만 밝히는 거지만 원래 이제 내가 원래 노래 좋아하고 노래하는 무당으로 나름 그래도 유명하잖아.
음, 그쵸.
여기서 밝히는 거지만 저도 미스터트롯 예선을 봤어요. <laughs> 미스를 봤는데 원래 나는 트로트를 불렀던 사람이 아니었잖아.
그쵸.
그러다 보니까 실력이 쟁쟁한 사람들이 많더라고. 그래가지고 안 됐는데
예선전에서 부른 노래가 어떤 거였어요?
저는 진정인가요랑 잊어달란 그 말이 진정인가요? 이런 노래예요. <laughs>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박현빈이요?
요즘 좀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. <laughs> 하나 둘 셋. 임영웅.
임영웅.
임영웅 씨 거를 지나가다가 유튜브로 봤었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난리더라고요. 그때 당시만 해도 구독자가 얼마 없었어요. 근데 지금 18만.
아, 유튜브 하죠? 어,
일단 관상적으로 봤을 때 너무 바른 이미지가 있어.
음, 음.
그리고 너무 깨끗한 퓨어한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끌리는 그런 매력적인 부분들이 그런 부분들이 또 있고, 또 노래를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 실력이.
노래 잘하시지.
제 마음의 원픽은 임영웅 씨가 아니고요. 그러니까 1등은 당연히 임영웅 씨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사실 팬은 동원이거든요. <laughs> 동원인데 그래도 가지고 있는 운이라든가 갖고 있는 관상이라든가 갖고 있는 실력을 종합해 보면 그래도 임영웅 씨만한 사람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.
봤을 때 일단 그런 기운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요. 지금 그분들이랑 그러니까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다 참가자분들 계시면 그분만 딱 유독 되게 밝게 보이고 깨끗하게 보이고 기운이 너무 좋게 보여서 아, 그렇게 좋다는 건 지금 뭔가 해도 성과가 훨씬 좋게 나온다는 거고 운이 좀 따라준다는 거기 때문에, 물론 다른 분들도 되게 좋으신 분들 많은데 너무, 너무 좀 독보적으로 단연적으로 좀 좋으셔서.
풍기는 아우라라든가. 그래서 그 느낌상으로는 1, 2, 3위가 어느 정도 나는 가려진단 말이지. 너도 느껴져?
일단 1, 2, 3등, 1등은 아까 방금 얘기했던
난 적었어.
1, 2, 3등 적는 거지. 오케이. 자, 적었습니다. 아, 임영웅,
하나, 둘, 셋. 임영웅. 2위는 하나, 둘, 셋.
이찬원.
이찬원.
오, 나 좀 소름 돋았어. 진짜. <laughs>
3위는 하나, 둘, 셋.
김호중.
김호중.
아, 여기 거고요. 조작 아니에요. <laughs> 진짜 조작이 아니고요. 오, 신기하다.
그러니까. 기운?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통합이라고 생각을 해요.
기운적인 거죠.
저희는 기운적으로 봤을 때나 뭐 관상적으로 봤을 때나 그리고 뭐 여러모로 사람들한테 호응을 받는 그런 기운들도 저희는 모든 다 기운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.
개인적인 픽은 확실히 다르게 이렇게 있고요. 지금 이런 거는 딱 정말 알려주시는 대로 흐름을 타다 보이는 분들 하는 건데,
김호중 씨는 너무 초반에 에너지를 많이 썼다는 느낌이 들어. 기운이 많이 썼다는 느낌이 들어서 일단은 이렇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. 박수클럽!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.